응, 응. <laughs> 야, 아들, 그 애가 그렇게 좋아?
네, 엄청 좋아요.
오, 그래? 야, 그 여자애도 너랑 같은 마음인 거야?
아니요, 모를걸요?
예? 아, 혹시 그 친구가 신호를 줬는데 네가 못 알아챈 거 아니야? 네가 눈치가 좀 없잖아.
어떻게 알아봐요, 그 신호?
아, 그럼 아빠가 이야기 쉽게 설명해 줄게. 아, 좀 있으면 너 생일이잖아. 네 생일을 그 친구가 기억하면 일단 오케이야. 그날 그 친구가 만나자고 하면 완전 good이지. 그날 그 친구가 특별하게 예쁘게 하고 나왔다. 아, 이건 무조건 썸 타는 거야.
맨날 예쁜데.
<laughs> 맨날 예뻐. 아이고, 이 자식 다 컸네, 다 컸어. 나머지 너가 잘할 수 있겠네.